이 지푼이야, 지푼이.
아, 지프니. 와, 예. 축하한다.
여리고 행진 어, 기도한다고 일곱 바퀴 돌고 아, 이렇게 음식을 다년간 훈련을 시킨 거예요. 다섯 명 시작해가지고 천삼백 명. 매일을 들고
네,
나중에 여기 이렇게 올라가시면 다 볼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예, 마치 한국의 그 에버레, 에버라인 옥천 이 번 타고 가는 길 아니죠?
찍어놓아야 되겠어.
<laughs> 너도 사진 찍어놔.
강아지 똥 같아, 강아지.
그치? 강아지 똥 같지?
내가 올려줄게.
이렇게 하니까 더 그렇다.
아, 못 먹으라. 이거 진짜 그거.
강아지, 강아지. <laughs> 강아지 있어, 강아지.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애기들.
빠빠이. 빠빠이. <laughs> 빠빠이. 태어나 시작. 이게 아, 아이, 아이. 어, 오! 아! 필리핀 엠지. 매점, 매점. 어? 어. 어, 빼빼로도 있네. 빵도 있어? 어디? 어머.
모구모구도 있어요.
빵또아.
와, 메로나도 있고.
Hi.
저기 남는.
<laughs> 야. 빠빠이. 필리핀 엠지 왜 도망가? 왜 도망가?
I love Korean.
귀여워.
Ikaw na, search mo pangalan ko.
My love, my love, my love.
Ikaw na, ikaw na.
<laughs> 오케이.
He's so cute.
야.
이렇게 하면 섞어를 못해?
이렇게 하는 거야.
에 하나 그만 그만 그만.
Para sa inyo sa I D distribute. Okay, wala nang ano ha. Wala nang aalis sa pwesto, tapos may mga balloons na ipamag
귀여워. <laughs> 초코 같은데 뭔가? 아닌가?
어, 그냥
음.
어, 생각보다 작다.
음.
음. 뭐가 안 들었어요. 위에는 폼이에요.
오늘 라면 냄새 나는 느낌.
자, 이게 육개장. 필리핀 육개장.
너무 신기하다.
네, 숟가락으로.
잘 먹겠습니다.
어, 약간 컵누들 느낌?
야, 그래도, 그래도 제일, 그래도 벅찬 사역을 다 끝낸 거야.
딱 생긴 것도 컵누들 같이 생겼다.
근데 이제 뭐.
<laughs>
Thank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스트래.
그러니까 세전에 조심 더 하지.
전도사님이 사주시는 밀크티. 야호.
와, 너무
음, 음, 맛있네요.
괜찮지? 어떠세요?
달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약간 양맛 나고요.
그 갑자기 급격히 지쳐 보이시는 거는
제 취향으로는 녹차보다 맛있.
먹었어.
기분 탓일까요?
근데 여긴 타피오카 펄에다가 간을 안 했어요. 그래서 단맛이 안 나요.
음,
간이, 간이, 간이 되어 있어요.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안 된 것 같은데요?
되어 있어요. <laughs>
되어 있어서 양맛이 나는 거라고요.
덜 익은 건 줄 알았는데 익은 거였네.
다 익은 거예요. 아, 이거 뭐지?
아, 소스.
Sweet.
Sweet, uh, vinegar, uh, sweet spicy.
아, sweet spicy? Go? 뭘로 할래요?
예, 뭐 치킨은 sweet spicy지.
오케이, 오케이. Sweet spicy래.
매운 거 잘 먹나 봐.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Thank you.
Thank you. 비주얼 보시. 안에 뭐 들어있어요?
그냥 제 눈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새우 없나?
새우 어딨어?
분명 어디 새우 있는데 한국어 아니라서 못 알아먹는 것 같다.
뭔가 생, 생긴 게 이게 새우 같지 않아?
그런 것 같긴 해요.
포크 하나, Japanese 하나?
네?
One pork, one.
근데 우리 목사님 잃어버린 것 같아.
괜찮나요? 거기가 이게 beef, 이게 Japanese.
슬쩍슬쩍 뿌려볼까?
어, 슬쩍 뿌려줘. 음, 짜다. 이거 찍어줘. 그리고 이거 먹어봤어? 네. No.
음.
약간 매운. 음.
어.
이렇게 여기 이 다시 볼게요.
택도 없네요.
아, 팔이 조금 길었어요. 아침부터 땅 따먹기한 우리들의 손바닥. Dirty. <laughs> 모르겠네. 저기는 뭐지? 두두두두. 다른 거 먹어보고 싶은 거 있으신 분? 없어요.
신기하다.
소탕, 소탕은? 저녁 먹은 거 소탕은? 이게 우리 먹었던 거잖아요, 저는.
바나나 튀김 하나 더 살까? 아닌가? 아.
레몬. 어. 뿌려 먹는 거 같아.
지금 뿌려? 안, 안 나오는 거 뭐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뿌렸다 치고.
이거요?
여기 뭐 있잖아. 여기서, 여기서 누르면 되잖아.
바나나 튀김. 맛있어. 네. 음. 이게 바나나 튀김 선생님.
네, 선생님 다
드세요, 드세요.
조그만 거는 약간 한국보다 덜 익은.
맛있는데?
약간 고구마 좀.
바나나 튀김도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너의 두리안 첫 경험을. 근데 냉동이라서.
냉동이라 냄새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잘 안 나는데.
조금 좀 조그만 거 일단 먹어봐. 홀리 두리안 냄새. <laughs> 조, 조그만 거 먹어봐. 조그만 거. 어때? <laughs> 너도 취향 아니지? 상아야 먹어봐. 조금만 먹어봐. 조금만.
싫어 싫어 안 먹어.
제가 한번 다시 도전해볼게요. 이게 몇 년 만에 두리안일까요?
분위기가. 이거 뭐 하러 들어오셨습니까?
치즈, 치즈.
무슨 잘못을 하셨죠?
I know one Korean taekwondo master.
Okay.
Continue.
So he can visit us here?
Oh, yeah, I will bring. So, are you Christian?
Yes.
건망고 백 개를 샀습니다. 여기 <laughs> 이렇게 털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지롱. 짜잔, 백 개. 백 페소면 이천 얼마 아니에요?
응? 또 한식이래요.
그러게. 또 한식. 굉장하다. 그니까 양아치다.
오백 페소래요.
오백 페소입니다.
오백 페소는 얼만지 아세요, 다들? 이게 같이 이만 원이 아니고.
셔터가 조금 내려와 있어.
점심을 드시고
식당에서 먹나요? 식당에서?
아, 그 의견을 좀 조합을 해. 여기 뭐 소고기 요리도 있고 돼지고기 요리도 있고 치킨도 있고 뭐 샐러드도 있고 seafood도 있네, seafood.
찌끄매 여기? 응.
아니.
그냥 안 섞어도 돼요.
나 밥.
뭐야?
멋진데? 어, 주에 멋진데?
짜잔, 제가 시킨 거. 근데 드셔보세요. 되게 달달한, 어, 괜찮아요.
뭐야, 저기 뭐 다른 다른 거 없나?
그냥 그 드시던 걸로 드셔도 상관없는데?
아이, 그래도
상관없어요. 저 그런 거 사- 신경 안 써요. 저도, 저도 제가 먹던 걸로 했어요.
너 왜 이렇게 털털하냐?
<laughs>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되게 달달한, 이루야 이거 먹어볼래? 한 입 먹어, 먹어봐.
오, 많이 못 봤는데?
오,
되게 뭔가 특이하죠?
푸딩이야?
예, 약간 그런 거? 성아 이거 먹어볼래?
잠깐만.
꼭 무슨 그거 같아.
약간,
시원한 그 뭐야 그 어? 파스타 중에 하얀 거.
음, 크림 파스타?
어,
<laughs> 안 이상해.
냄새가 벌써 역했어.
아니야, 안 역해.
크림 파스타야, 크림 파스타.
그래야지 안 걸려. 별로야? 아니, 상아가 입맛이 은근 까다롭더라고요.
그래?
예.
별로야?
저기 막 과일도 팔던데. 우와!
모자다.
Jackfruit이래, jackfruit.
Kami pang-apat, kami na pang-apat. Ano ba rin?
수련회 가잖아, 수련회? 그러면 첫째 날 가자마자
카리가 뭐 사진을 찍히면 안 돼서 나 좋은 뜻으로. 먹을만해요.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